영화 도우미, 영화 도슨트 안진영입니다. 이십 분짜리 영화를 보면서 엄마와 아들 관계입니다. 이 부수적으로 엄마의 친구가 있고 아들의 친구가 있는데요. 예, 문제를 야기시킨 것은 공권, 공권력이 고향을 떠나라고 그럽니다. 그러지 않으려면은 수영 실력이 있어야 되는데 엄마는 굳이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아요. 아들은 고향을 떠나야만 할 것 같아요. 왜냐? 이 영화에 등장하는 고등어는 중요한 소재, 모티브입니다. 먹을 거거든요. 이 고등어 잡이도 줄어들고 먹을 거 터전도 줄어드는 과정에서 아들은 앞으로의 삶은 고향을 떠나야 되는데 엄마는 고향을 떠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에, 아들은 그럼에도 엄마도 지키고 도해로 떠나고자 하는 마음도 있는 데서 갈등을 하는 상황에서 이 엄마의 갈등을 더 조장시키는 사람은 병실에 있는 친구죠. 자기가 쓰던 해녀 용품을 수경과 그 뭐 또 다른 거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물질 연구를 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엄마가 고향에 더 머물 수 있는 것을 도와주려고 하는데, 근데 병실 친구는 이 오랜 세월 동안 물질을 하면서 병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이제 그 생활을 마무리하려고 그러는 과정에서 굳이 엄마한테는 왜 이런, 이런 도움을 주려고 할까? 이런 것도 저는 또 의문점으로 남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크게 이게 심리나 상담 공부할 때 이런 도표를 많이 이렇게 <laughs> 채용을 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크게 우리가 볼 때 엄마가 굳이 고향에 머물 이유는 뭘까? 여기서 주인공은 엄마인데 이런 식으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엄마가 굳이 고향에 머물고 싶어 하는 이유가 회장님은 뭐라고 <laughs> 생각하세요?
익숙해져 있는 거에 대해서, 어, 익숙, 익숙해진 것에 대해서 어, 가지고 있는 추억 같은 것도 있을 거고, 지금까지 자기의 삶을 지탱시켜 줄 수 있는 어떤 가치관 같은 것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속 지키고 싶은 거고, 어찌 보면 자기가 그렇게 오래 살 사람도 아닌데 세상 나가서 뭐 새로 한다는 거 용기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의미도 없을 수도 있다.
익숙해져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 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네, 네, 맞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엄마는 고향을 떠나지 않을까요?
어, 저도 같은 생각인데요.
네.
어, 나이를 들으면서 변화를 두려워하게 되더라고요.
네. 변화를 두려워하고, 맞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익숙했던 거가 사람을 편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지 않은가 그런 생각.
네, 맞습니다. 이 영화 감독은 우선에 그것이 떠올, 떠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영화를 설정해서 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반대 의견도 혹시 말씀해 주실 분이 있으실 수 있을까요? 고향을 떠나면 어때? <laughs> 떠나면, 고향에 떠나면은 아들은 좋습니다. 새로운 일거리를 찾는데 이제 뭐 물고기도 못 잡고 물론 어렵기도 하지만 새로운 삶의 터전을 찾을 수 있는데 엄마가 고향을 떠났을 때는 과연 깜깜한 절벽밖에 없을까요? 여기까지만 생각하시고. 네. 네, 이게 저 노인의 심리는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주거생활이나 생활환경이나 또 뭐 고용, 의료적인 모든 문제가 좀 힘들고 마음에 어렵게 다가올 수가 있죠. 그럼으로써 불안하고 고집도 세지고 소위 이제 그러다 보니까 꼰대라는 말도 듣게 되고 변화를 두려워하게 되고 그런 것이 우리들에게 고독과 우울감과 상실감을 낳게 합니다. 요것을 이제 극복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거는 이런 노인센터나 이런 데서 창의적 문화활동도 하고 서로 교류하고 공감을 하고 감정 표현의 기술도 개발하고 어, 나이가 들면 거기서 거기라는 것을 좀 벗어나서 긍정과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자세를 가질 수가 있는데 그냥 머물다 보면 이 영화의 주인공은 이제 여기까지 못 가고 있는 상태죠. 아마도 이런 노인의 심리, 불안, 고집 이런 데서 머물 수 있는 건데, 그 다음에 영화가 보여줄 거는 이 여주인공의 노인의 심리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작가는 좀 순서가 틀리는데 네, 뭐 하나 빠졌네. 네, 그것을 제대로 표현하고 못할 수가 있, 표현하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영화의 이제 내러티브라 그래가지고 영화의 서술 구조를 보게 되는 게 하나 있고, 영화의 테크닉적 표현이라 그래가지고 영상 촬영이니 어, 영상 언어니 기원이 은유니 이런 걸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순이의 욕망의 근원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단지 영화, 여기 영화에서 표현되고 있는 것은 고향을 떠나지 않겠다. 선생님들 말씀해 주셨다시피 그동안 익숙해왔던 것, 편안해왔던 것, 그게 나를 행복하게 해왔던 삶의 저력이었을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떤 게 순이를 편안하고 행복하고 삶의 저력을 줬었던 건지 여기서 영화에서 이런 영상 언어나 영상 기호나 은유로 좀 나타내졌었어야 돼요. 대사를 안 나타나더라도. 그럼으로써 관객은 아, 혹시라도 그 제가 이제요, 어, 신문기사를 하나 보게 됐는데요. 이게 어느 베네치아 비안 비엔날레에서 선보인 고향에 관한 그런 전시회가 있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보니까 아, 이 관객들은 어렸을 적 그 고향에 관한 추억을 이런 데서도 찾을 수 있다 그래요. 할머니의 밥 짓는 냄새, 그 다음에 비 오는 날의 그 처마 밑에 빗방울들, 그 다음에 정원의 꽃향기들, 매미 우는 소리, 그 돌담 숲의 숲길, 여러 가지 이런 게 망라된 게 고향의 어릴 적의 정서가 자기를 살게 했던 에너지 원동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순이가 이 고향을 떠나고 싶어하지, 한, 싶어하지 않는 데는 고등어만 보였어요. 고등어가 보이는 건 아들의, 아, 이게 또 만지는 게 아들, 아들의 욕망이 더 큰 거예요.
음, 만지면 안 돼요.
먹고 살고 살기 위한 방편이 없어진다. 그렇지만 순이는 이 전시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릴 적의 그 추억, 어릴 적의 냄새, 어릴 적의 향기, 뭐 어릴 적의 인간관계 등등 이런 것이 자기 고향에 대한 애착과 자기를 살게 해온 원동력인데 그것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영화에는 표현이 안 되었다는 게 아, 조금 음, 작가로서 감독으로서 내공이 좀 짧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에 여기서 그 바닷가에 나가기 전에 비가 축축이 오는 날이라고 생각한다면 처마에 그 맺히는 빗방울이라든가 이런 걸로 통해서 그 어렸을 때 고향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고 밥상에 차려지는 된장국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그 고향의 강한 에너지를 회복시킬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단지 그냥 피상적으로 고향을 떠나기 싫다. 고향은 내가 살아보고 싶어. 여기 단편적으로 이걸 주장하는 거에 머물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또 살릴 수 있는 어, 영화적 작가의 감동적인 그 체험과 아니면 인, 이, 이런 시나리오 쓸 때는 진짜 실제로 인터뷰를 했어야 돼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 가상의 시나리오고 진짜 물에 잠기는 마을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상상해서 썼다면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실제 인물의 내면을 파고들어서 쓰는 시나리오가 됐어야지 이게 더 살지 않았을까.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향에 관한 우리가 깊은 정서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그런 내용이었, 내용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건 아까 너무 넘어가고요. 그래서요, 이 영화는 저는 고향을 소재로 해서 보여주고 있는 영화지만 저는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이별이냐 작별이냐. 이 파울로 코엘료라는 브라질의 소설가가 있습니다. 어, 한 십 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연금술사라는 책이 굉장히 유행하면서 어, 전 세계적으로 인간의 심성과 내면 세계를 많이 성찰하고 표현하는 작가로 알려진 사람인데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If you are brave enough to say goodbye. 작별을 할 수 있는 인사를 헤어진다는 것. 어, 만약 당신이 작별할 만큼 용기가 있다면 Life will reward you with a new hello. 인생은 당신에게 새로운 안녕으로 보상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전적 의미로는 작별은 서로 인사를 하면서 나누고 헤어지는 것이고요. 이별은 바라지 않은 상황이 왔을 때 자기가 어쩔 수 없이 헤어지는 굉장히 수동적인 형태를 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별은 어느 순간에도 와요. 학교를 졸업할 때는 학교를 떠나야 하는 작별의, 이별의 헤어짐의 순간이 오고, 그렇지만 분명히 학교를 졸업하면 이거 분명히 이별이고 헤어지는 건데 그것을 피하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까? 이때는 건강하게 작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에 더 다른 상향되는 상황이 나타나고. 그래서 우리가 익숙한 것, 두 분 말씀해 주신 건 다 정답이고 맞죠. 근데 우리가 거기서 조금 더 넘어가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언가를 비워야만 새로운 것을 채울 수 있다. 그러니 무언가의 이별에 너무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때때로 무언가를 놓아야만 무엇을 쥐고 있었는지 보일 때가 있다. 그게 좋았던 것일 수도 있지만 어서 빨리 놓길 잘한 것일 수도 있음을 알게 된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삶의 방향에 맞게 다시 내비게이션을 켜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 끝은 새로운 시작이다. 저는 이제 이 말을 주목을 해봤죠. 뭐 반드시 세계적인 작가라고 이, 이, 이분이 얘기하는 게 정답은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많이 공감을 주는 얘기이기 때문에 한번 영화에 대입해서 생각을 해보면, 저는 이 순이라는 이 여인이 바다를, 고향을 떠나서 살 용기를 한번 가져볼 생각은 안 했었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을 가져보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또 자기가 살아왔던 거에 대한 새로운 더 도전일 수도 있어요. 엔딩 장면이 바다를 막 헤엄치면서 나가잖아요.
과연 정답은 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정답은 다 여러분 각자가 생각하시는 건데, 영화의 힘이란 무엇인가 하면은 이 영화를 보면서 작가가 말하는 것도 있지만 이 작품을 통해서 내가 다시 한번 재해석할 수 있는 게 이게 영화를 보는 즐거움이자 장점이고 유익함이라고 생각하고요. 영화를 재해석할 때는 근데 반드시 이렇게 가야 돼요. 나한테 유리해야 돼요. 내가 이 고향에 머무는 게 유리하다면은 그게 유리한 거고, 고향을 떠나서 자식과 함께 새로운 삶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면 그것을 택하는 건데, 결정을 하면은 작별은 아주 깔끔하게 하면은 새로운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켜질 거라는 얘기를 저는 코엘료의 얘기를 이렇게 더듬어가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보면 볼수록 이 영화는 이제 그 순이라는 여인이 고향을 떠나는 헤어짐에 대한 공포, 불안, 아쉬움 이런 걸만 생각했는데, 아까 <laughs> 다시 또 보다 보니까 아, 아들을 위해서는 아들은 떠나보내는 게 낫겠다 해서 또 떠나보게 해줘. 그 다음에 아들은 또 엄마를 보호해주고 싶고. 이 영화를 통해서는 어, 한국적인 정서의 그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이 잘 녹아있는 작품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또, 어, 이 영화는 단지 고향만은 아니다. 살면서의 이별은 여러 가지 많은 이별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별을 할 수 있다면 용감하게 작별하고 내 마음의 고향은 결코 변함없이 가지고 있어야 되지만은 약하게 그 이별에 머물러 구태의연 과거에 익숙하고 과거에 편안했던 게 물론 좋지만, 아, 그걸 한번 떠날 필요가 있으면 나이나 뭐 이런 게 문제가 되지 않고 떠나볼 수 있는 것도 좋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clears throat> 음, 아까는 또 됐었는데, 네. 자, 우리 잠시 이제 이 영화를 감상하고 여러분이 살았던 어릴 적 마을이 이런 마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 다 고향 떠나셨을 거 아니에요. 이제 고향 산책을 한번 해보면서 제가 이렇게 이따가 잠시 질문 드릴, 드릴게요. 영화를 보고 나라면 어땠을까 한번 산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눈들을 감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살으셨던 동네가 서울일 수도 있고요. 아, 산 쪽이었을 수도 있고, 소리가 너무 크긴 하지만, 뭐 어렸을 때 남자분들은 자치기도 했었고, 또 막 그 말타기 놀이도 했었을 수 있습니다. 오줌 싸서 오줌 그 피 쓰고 혼나던 적도 있었을 테고요. 여름날 우물물 떠올리면서 등목을 했던, 그러면서 들려오는 매미 소리도 있을 수 있었고, 모기향을 피워놓고 가족들이 마당 넓은 데서 아름다운 가족들 간의 사랑을 나눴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 게 여러분들을 다 지금까지 살게 해오셨던 원동력이고 힘이었습니다. 때로는 눈물도 있었겠죠. 때로는 뭐 슬픔도 있고 기쁨도 있었을 테고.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그 마음의 고향을 에너지로 가지고 계면서 더 긍정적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